당신은 지금 누군가에게 추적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위치를 알려주는 이 기술, 사실은 군사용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 국방부가 군사 목적으로 개발한 뒤 냉전시대 핵잠수함의 위치를 추적하는 데 활용됐죠. 그런데 지금은요? 민간에게 개방된 지피에스는 우리 삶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물론 배달 앱과 위치 기반 마케팅, 농업 자동화까지 우리는 이 기술로 움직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은 국가 알앤디를 통해 한국형 위성항법 시스템 케이피에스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한국형 위성항법 시스템은 한반도 인근 지역에 초정밀 위치, 항법, 시각 정보를 제공하는 지역 위성항법 시스템입니다. 한국형 위성항법 시스템의 핵심 기술, 임무 제어 및 성능 분석 시뮬레이션 기술을 개발하며 우리나라도 자체 위성항법 시스템 보유국에 한 발자국 더 나아가게 된 거죠. 이제 우리가 만든 기술로 우주경제 활성화와 우주강국 실현을 이뤄나갑니다. 기술의 확장, 국가 알앤디로부터.